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아, 오늘 우리가 한 절만 읽지만 사실은 누가복음 전체에 나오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잃은 영혼을 찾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잃은 영혼을 찾으시는 하나님. 아, 하나님께서는 잃어버린 것을 찾아요. 여러분들 무엇을 잃어버린 적 있습니까? 굉장히 애타잖아요. 그 중에 가장 귀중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는 얼마나 애탑니까? 그래서 가장 소중한 것을 찾고 계신 하나님, 예, 오늘 이 말씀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가장 소중한 것을 찾으시는데 어떤 것을 찾으시느냐? 잃어버린 양을 찾으신다라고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잃어버린 양. 아니, 아흔아홉 마리가 다 있는데 한 마리 잃어버렸다고? 아니요. 그 잃어버린 그 한 양, 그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잃어버린 드라크마, 아니 열 개가 있는데 하나 잃어버렸어요. 아홉 개 남아있는데 그건 뭐 그렇게 귀중해요? 물론 한 드라크마가 그 그리스 화폐였었는데 이것이 가치는 노동자가 하루 일한 품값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큰 것도 아니지만 또 그렇게 또 적은 것도 아니죠. 네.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이거를 찾기까지 찾는데 왜냐? 이것이 오늘날로 말하면은 결혼 반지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꼭 찾아야 되는 거예요. 뭐 다른 거? 아예 안 돼요. 잃어버린 그거 찾아야 돼, 그거. 그리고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거예요. 아, 아들 있는데, 아, 그리고 많이 있는데, 아니요. 그런 많은 것이 아니라 그 잃어버린 그 아들, 그 아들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찾기를 원하시는 그 잃어버린 그 한 영혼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제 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요새 공부를 좀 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열심히 공부하면서 틈틈이 그 과제물을 하고 그래서 책을 읽고 그 논문을 써가면서 그랬는데, 지난 금요일 밤에 저녁을 먹고 딱 컴퓨터를 켰는데 컴퓨터가 갑자기 꺼졌다가 켜졌는데 뭘 어떻게 잘못 눌렀는지 그동안 써놨던 그 모든 페이퍼가 다 날아간 거예요. 파일 자체가 없어져 버렸어요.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복구하려고 해도 복구가 안 됐어요. 막 제 아내가 옆에서 막 기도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돼서 이 컴퓨터를 잘 아는 우리 차주일 목사님한테 이 컴퓨터를 들고 뛰어왔어요. 와, 그래서 막 같이 찾는데 찾을 수가 없어요. 뭐 컴퓨터에도 없고, 그 다음에 클라우드에 뭐 드롭박스에도 없고요, 원드라이브에도 없고, 암만 찾아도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찾을 수가 없었어요. 아, 목사님이 다른 파일들인데, 아니 다른 거 아무리 많아도 소용없어. 잃어버려진 거 그거, 그걸 찾아야 돼. 바로 그거, 그걸 찾아야 되는데 못 찾았어요. 한 학기 동안 수고한 게 그냥 다 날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차주일 목사님 옆에서 위로를 하시더라고요. 뭐라고 하냐면은, 목사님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하시고 이번에 크게 배웠다고 생각하세요. 위로가 됐을까요? 위로가 안 돼. 그 말이 위로가 안 돼. 뭘 해야 위로가 돼요? 잃어버린 거 바로 그거 찾아야 돼. 그거 안 찾으면 위로가 안 돼. 근데 이제 요즘 이제 하도 오래 쓰고 그래가지고서 그 에러가 하도 자꾸 나고 잭도 잘 안, 작동이 안 되고 해가지고서 이제 컴퓨터를 하나 새로 준비해서 하는데 이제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옛날에 그 안 쓰던 놔둔 그 컴퓨터를 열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열었더니 그 안에, 네, 이 컴퓨터예요. 그 안에 그 잃어버린 파일이 들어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저는 아직도 몰라요. 그냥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예, 제가 잃어버렸던 바로 그게 거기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요. 집에 가서 이 컴퓨터에 제가 입을 맞췄다니까요. <laughs> 너무 좋아갖고 너무 기뻐서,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거 우리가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백 마리 중에 한 마리고 열 개 중에 한 드라크마, 아 뭐 잃어버렸던 거 뭐 말 안 듣고 그냥 집을 나간 그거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그걸 찾았을 때 너무 기뻐하며 춤추며 동네 사람들 다 불러서 잔치한다는 것이죠. 아멘이십니까? 그 심정이 너무너무 이해가 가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셨다는 것이죠. 예. 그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셔서 누가복음 십구 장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를 원하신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잃어버린 것을 찾기 위해서 어디로 오셨느냐? 도시로 오셨어요. 도시로.
어느 산골짜기로 오신 것이 아니고 도시로 지금 오셨어요. 여기 어디냐면 여리고예요. 예수께서 어디로 들어갔다고요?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그러니까요, 그냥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가고 있는 중이었는데 그냥 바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런데 밑에 길로 해서 뺑 돌아서 여리고로 일부러 돌아가신 거예요. 왜? 거기에 찾아야 할 영혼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도시로 왔어요. 그런데 이 여리고 도시가요, 그 당시에 오만 명이 살고 있었는데, 오만 명이라고 하면요, 굉장히 큰 대도시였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로마시의 인구가 십이만 명이었어요. 아니, 전 세계를 주름 잡는 그 로마의 시의 인구가 십이만 명이에요. 그런데 여리고에 살고 있는 인구가 오만 명이었대. 그러면요, 굉장히 큰 대도시였던 것이죠. 예, 그 대도시에 잃어버린 그 영혼을 찾기 위해서, 소외된 그 영혼을 찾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 스캇 선키스트 어, 교수님이 쓰신 이 기독교 선교의 이해라고 하는 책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에요. 지금 현재 현대 인류들은요, 전부 농촌에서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전부 양식을 찾아서 도시로 도시로 이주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대도시에 전 인류의 오십 퍼센트가 대도시에 살고 있대요. 전 인류의 오십 퍼센트가 큰 도시로 나와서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 대다수의 사람들이 지금 어디에 살고 있느냐면 빈민가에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번듯한 이런 뭐 아파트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고 주변 변두리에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살고 있다는 것이죠. 이 책에 그 이천십사 년도인가에 쓰여졌는데, 그런데 거기서 그 많은 학자들의 그 데이터를 통해서 이천이십 년도, 그러니까 올해죠. 이천이십 년도에 이 대도시의 빈민가에 이십억이 거주할 거라는 거예요. 이십억. 그러니까요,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해서 산 넘고 물 건너고 산속 깊이 들어가서도 찾아야 돼요. 그런데 거기 가서 찾기 전에 그들이 지금 다 어디로 나와 있다고요? 여리고로 나와 있다니까요. 여리고. 예, 현대판 여리고, 현대판 대도시로 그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예요? 대통령궁 앞에 가서 이 복음 전하는 거잖아요, 이거. 예. 왜냐하면 여기 가면 다 만날 수 있어. 그 시골에 있는 사람들 몇 프로가 와 있다고요?
오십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가 전 세-, 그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대도시에 다 몰려 있어요. 이 과테말라도 특히 이 과테말라 시티에 이렇게 다 몰려 있잖아요. 여기 나가면요, 모든 인디오 족속들에서 다 온 사람들을 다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선교하기 참 좋은 장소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도시로 누구를 찾으러 오셨느냐? 소자를 찾으러 오셨다는 거죠. 예. 그래서 자, 우리 누가복음 십구 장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자, 이 삭개오가 뭐가 작았다고요? 키가 작았대요. 키가 작아서 볼 수가 없었대. 그러니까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대도시에 살고 있는 우리들, 우리들도 어쩌면 잃어버려진 자요, 우리도 소자요. 그래요. 우리 모두에게는 한 가지씩 약점들이 다 있어요. 이 삭개오에게는 무슨 약점이 있었다고요? 키가 작은 약점이 있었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약점이 있으시죠? 예. 어떤 부분이 여러분들을 주눅들게 하는 부분이십니까? 예. 삭개오에게는 키가 작았는데, 아, 키 작은 사람들이 콤플렉스가 있죠. 아니, 남 클 때 뭐 했대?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누군 뭐 안 크고 싶어서 안 컸나? 예. 이렇게 키가 작은 사람들에게는, 음, 나폴레옹 컴플렉스라고 하는 그 신학적인 용어가 있어요. 예. 나폴레옹 컴플렉스는 뭐냐면, 나폴레옹이 그 당시에 키가 일 미터 오십오밖에 안 됐대요. 백오십오밖에 안 됐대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게 보편적인 키였대요. 보통 키가 일 미터 오십오. 예. 그랬는데도 그게 그에게 약점이었어요. 그리고 뭐 가문도 좋지 않았고, 뭐 남들처럼 그 공부도 많이 하지 못했고, 이 약점이 있었기 때문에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그렇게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갖고서 나폴레옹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삭개오도 키가 작아. 사람들이 업신여겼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도 이를 악물고, 그래? 그럼 내가 업신여김을 받지 않아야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려고 하니까 어떻게 했겠습니까? 돈을 벌어야 돼. 어쨌든지 돈이 다야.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악착같이 돈을 벌려고 하는데 돈을 벌 방법이 별로 없는데, 그 당시에 보니까 세무 직원을 하면 돈을 잘 버는 거예요. 왜냐면 세무 직원을 하면은 일단 얼마만 그 로마에 갖다 바치면 정한 것만 갖다 바치고 나머지는 자기가 알아서 걷어서 자기가 착복할 수 있었기 때문에 돈을 벌 수 있는 길인 거예요. 그래갖고 악착같이 하다 보니까 뭐까지 됐냐면 세무서장까지 된 거야. 예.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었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왠지 채워지지 않는 공허감이 있는 거죠. 왠지 왕따 당하는 느낌이고, 왠지 손가락질 받는 느낌이고, 왠지 모르게 사회적으로 버려진 자, 소외된 자가 된 거예요. 약자가 된 거예요. 돈 많이 벌면 될 줄 알았는데 이걸로 되지가 않는 거예요. 뭔가 공허한 가슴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 나오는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텅 빈 가슴이 있습니까? 소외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왕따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당신을 주님께서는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죄인을 찾으러 오신 예수님이에요. 자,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볼까요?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는 거지. 왜냐면은 그 당시에 세리들은요, 로마의 세금을 갖다 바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자기가 다 착복하게 해서 얼마나 악랄하게 세금을 걷었겠습니까? 예? 그리고 또 부자가 됐어. 또 사실 그렇게 해서. 그러니 완전히 매국노예요. 이 국민들을 말이죠, 그렇게 피를 빨아갖고서 로마에다 갖다 바치고 또 나머지는 자기 착복해서 부자가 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거야. 손가락질하고 저 죄인이야, 죄인. 그런데 왜 예수님은 저 죄인의 집에 들어갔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 죄인, 바로 그 삭개오를 찾으러 오셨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죄인 취급합니까? 아니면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어떤 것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찾으러 오신 거예요. 오늘 그 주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자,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바로 주님께서는 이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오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삭개오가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나도 내 문제를 해결해야지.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서 막 뛰어나온 거죠. 예수님을 찾아온 거죠. 근데 사람이 많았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찾아온 걸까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찾아온 거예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찾아온 거예요. 예수님이요, 저기 갈릴리부터 뺑뺑뺑뺑 돌아서 직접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않고 뺑 밑으로 돌아서 그 여리고로 해서 그 찾아오신 거잖아요. 그런데 그 이전에 벌써 그분은요, 절대 차원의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계셨었는데 그분이 말이에요, 이 땅에 찾아오신 거잖아요. 이 땅에 낮아지신 거잖아요. 이 땅에 성육신 하신 것이잖아요. 사람의 모습으로. 예, 못 알아볼까 봐 그렇게 찾아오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찾아온 거예요. 물론 우리도 삭개오처럼 무슨 소리에 내가 왔는데 그럴 수 있죠. 근데 삭개오가 여리고성에서 뭐 몇 미터나 쫓아왔겠어요? 아, 내가 그래도 나무 꼭대기에 내가 올라갔으니까 만났지. 나무 꼭대기에 올라가 봤자 몇 미터 올라갔겠어요? 예수님이 그 높은 곳에서 이곳까지 내려오셨고 저 갈릴리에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걸어오셨다고요. 삭개오 찾으러, 바로 당신을 찾으러 주님께서는 그렇게 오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찾아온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찾아오셨다. 그리고 나를 만나 주셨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 문을 열고 나를 영접해. 삭개오는 그냥 잠깐 그냥 보는 걸로 만족했을 거예요. 그냥 보려고 했었어요. 근데 보는 걸로 끝나면 안 돼요. 여러분, 오늘 예배 보는 걸로 끝나면 안 돼요. 예배 이거 드리는 걸로 끝나면 안 돼요. 오늘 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여러분들을 찾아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그분을 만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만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문을 여시고 그분을 맞아들이십시오. 영접하십시오. 그분과 함께 먹고 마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예수님을 만나면요, 정확한 앎이 아니라 정확한 실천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사실 몰라서 못하는 거 별로 없어요. 다 알아요. 뭐 다 알죠. 그런데 아는 걸 실천하지 못하니까 이게 문제 아니겠어요? 이게 우리의 약점 아닙니까? 다 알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니까 삭개오가 알던 것을 실천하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을 정확하게 실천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이 삭개오라고 하는 이름이요, 오늘 여기 나오는 것처럼 순결하다, 깨끗하다, 의롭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이 삭개오는 이름답게 살지를 못했어요. 자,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 알고 있었어요. 자기 이름의 뜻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지. 삭개오의 뜻이 뭔지 몰랐겠어요? 자기 이름이 무슨 뜻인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이름이 어떤 의미인지 알고 계신가요? 모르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예를 들면 제 이름은 상돈인데 서로 상자에다 도타울 돈자예요. 서로 서로 도탑게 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여러분들의 이름에도 다 뜻이 있어요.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이름대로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 것이죠. 삭개오가 그랬어요. 자기 이름대로 살지 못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는 이제 이름답게 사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잃어버려진 자들, 길을 잃고 방황하던 자들이었고, 삶의 가치관을 잃어버렸고 삶의 목적을 상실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보니, 아, 이렇게 사는 것은 내가 내 삶을 이탈한 삶이었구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아니었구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전혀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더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 모두가 이렇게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족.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그렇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어지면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우리가 다 하나님 밑에서 다 한 가족이 되어지고 영적인 한 가족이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주님과 함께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러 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이렇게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데 같이 동참해 주신 것 감사한데 앞으로도 계속 동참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코비드 십구 이 상황이 빨리 끝나면 또 우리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온 많은 소자들이 있는 곳, 많은 죄인들이 있는 곳, 잃어버린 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가서 우리가 또 복음을 전하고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함께 찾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고 한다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그 목적, 그리고 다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 삶 속에 우리가 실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이렇게 소자들과 잃어버려진 자들을 자기를 동일시해요. 예. 그러니까 오늘 잃어버려진 자들, 그 소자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예수님을 만나는 것처럼 그들을 잘 도와주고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서 아는 것을 정확하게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그것을 정확하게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러기 위하여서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오늘 우리의 마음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영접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영 성령께서 나의 지정의, 나의 모든 인격을 완전히 장악하시고 나를 통치하시고 인도하시고 그 이끌림을 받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